안녕하세요. 든든한 이 실장입니다. 엉덩이 들기 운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운동은 흔히 브릿지 운동이라고 얘기를 많이 합니다. 이 브릿지 운동은 엉덩이 근육을 강화시킬 뿐만 아니라 무릎, 허리 아프신 분들에게 아주 아주 좋은 운동이니까 열심히 따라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브릿지 운동은 누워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누워서 운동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누운 상태에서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리게 되겠습니다. 어깨 넓이만큼 벌리시고요. 손을 바닥을 짚으셔도 되고요. 이것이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가슴에 손을 올리시는 것이 운동 효과는 더욱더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위로 들어 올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자극이 어디에 들어오냐면 허벅지 앞쪽, 엉덩이, 복근 쪽에 힘이 들어와 주셔야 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자극이 어디에 들어오냐면 허벅지 뒤쪽 그리고 허리 쪽에 자극이 많이 들어오게 되겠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정확한 브릿지 운동이 되지 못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항문을 조인다는 느낌을 가지시고 항문을 조인다는 생각을 가지고 천천히 엉덩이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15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 2, 3, 4. 엉덩이에 자극을 느끼시고요. 7, 8, 9, 10, 11, 12, 13, 14, 15. 천천히 엉덩이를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운동은 무릎 또는 허리에 아주 아주 좋은 운동 중에 한 가지가 되겠습니다. 아무리 좋더라도 제대로 하지 못한다면 많은 문제가 되겠죠. 자극이 어디에 들어오는지를 확실히 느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허리, 허벅지 뒤쪽에 자극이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어디에 들어오시냐? 엉덩이에 힘이 들어와 주셔야 되고 허벅지 앞쪽, 더 나아가서 복근에 힘이 들어오는 운동이 되겠습니다. 잘 못 느끼시겠다면 엉덩이를 살짝 쪼으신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자극을 느끼기 쉽습니다. 오늘은 엉덩이 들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운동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